안녕하십니까, 울릉도 육지가다의 안동보입니다. 자, 오늘은 우리 여기 깐순이와 함께 산책을 가보려고 합니다. 자, 깐순이한테 새로운 친구를 소개시켜 줄 거예요. 깐순아, 같이 가자. 새로운 친구 소개시켜 줄게. 야, 아, <laughs> 잘 달린다. 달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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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파르타식으로 달려! 이래! 깐순아, 여기 너희 친구가 있어. 친구를 소개시켜줄게. 깐순아! 우와! 우와! 깐순이와 소의 만남.
사람만 봤지 소는 본 적이 없어서 그런가 봐.
일로.
누가 봐도 너무 싫어하는데?
깐순아, 무서워.